기마 대 기마장기입니다. 졸 열고 병 열고요. 마 올라가고 상이 올라와서 포가 넘고요. 상 올라가고 마가 올라갑니다. 장군 한번 불러보고요. 상이 올라가고 살을 올리고 살을 올립니다. 차가 가고요. 포가 넘어와서 못 움직이게 할 수도 있는데 안 넘어옵니다. 잡고요. 장군 부르고 포로 잡습니다. 포가 어디 넘으면서 마로 위협을 해야 되는데 장군이라 못 넘죠. 상으로 여기를 잡고요. 포가 돌아오고 차로 잡고 상을 달라고 합니다. 상이 뒤로 가고요. 차, 상이 가서 마차 달라고 합니다. 막았고요. 차로 말을 잡으면서 상으로 차를 달라고 합니다. 잡고요. 마 하나를 그냥 잡았고요. 상을 달라고 와서 일단 피하고요. 또 달라고 해서 올라갑니다. 상을 달라고 해서 차로 한번 지켜주고요. 포가 와서 차를 달라고 해서 상이 빠집니다. 이 모양에서는요, 마가 차를 달라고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차가 못 움직입니다. 잡으면요, 마가 잡고요. 대신 상으로 잡으니까 뭐 빠지면서 마가 들어오면 되는데 아직은 포 다리를 놓을 게 없죠. 그러면 아마 상을 이렇게 던져가지고 잡게 하고 탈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상이 돌아오면서 포를 달라고 하고 차가 상을 잡을 때 마가 올라갑니다. 이상하게 차로 포를 잡습니다. 이거는 단순한 실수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포를 잡고요. 장군 부르고 그냥 막습니다. 수읽기가 잘못된 거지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장기를 포기한 거라고 생각도 했는데요. 계속 또 둔 거 보니까 실수가 아닌가. 여기 포를 못 볼 리는 없는데 일단 마랑 상을 달라고 하고요. 말을 잡습니다. 마가 상을 달라고 하고 잡고요. 마로 포를 잡고 상을 달라고 하고 장군 부르고 상으로 상을 잡으면서 사로 잡고 포달라 이렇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여기에서 왜 포를 잡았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가는 좀 그런 행마입니다.